자, 호진이 친구들, 오늘도 제 영상을 봐주셔서 정말로 감사하고요. 오징어 게임 이 탄 시작합니다. 가시죠. Let's go. 아, 좋아요. 딱! 아, 구독! 딱! 자, 호진이 친구들, 저번에 전화로 오징어 게임에서 뭐라고 했습니까? 여성과 달고나를 보낸다고 했는데 게임에서 이기면은 어마어마한 돈을 받을 수 있고 지면은 죽는다고 했습니다. 굉장히 무섭지만 벌써 게임을 참가한 상태라서 그 여성분이 오면은 무조건 이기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그 전 내용을 모르시는 분들 분명히 있을 수도 있습니다. 편집장님, 그 부분만 살짝 보여주시면 감사할 것 같고요. 영상을 보시기 전에 뭐부터 해라 좋아요와 구독하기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가시죠. Let's get it. 안녕하세요, 진호님. 저는 호진입니다. 꼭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새벽 네 시에 전화가 왔어요.
당신은 오징어 게임 달고나에 참가하셨습니다.
자, 호진 친구들, 혹시 그 오징어 게임 달고나 참가자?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누구세요? 어, 맞네. 자, 그 여성분하고 달고나 게임을 가지고 온 것 같습니다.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들어오세요. 네, 들어오세요, 빨리.
날이 좀 춥네요.
아니, 어, 어떻게 오신 거예요?
누가 보냈으니까 왔겠죠? 제가 게임에서 아저씨를 이겨야 돼요.
예?
안 그러면 내가 죽거든요.
당신도 게임에서 지면 죽고 이기면 어마어마한 돈을 받는다고요? 그러면 둘 중에 한 명은 무조건 죽는다는 소리잖아요.
그래요. 빨리 하자고요.
자, 호지 친구들, 일단 지금 여성분하고 달고나가 왔는데, 와, 둘 중에 한 명은 오늘 무조건 죽습니다. 어쩔 수 없어요. 전 무조건 이겨야죠. 자, 일단 달고나를 그러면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주세요. 자, 이건데요. 여기서 만들면 될까요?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 추억의 달고나 세트로 달고나를 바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호진이 친구들, 일단은 달고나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저 할 줄 모르거든요. 알아서 만들어 주세요. 아시겠죠? 일단은 아, 설탕을 집어넣는 건가요? 음, 고개를 끄덕이네요. 자, 좋습니다. 설탕 얼마만큼 넣는 거예요? 어, 두 스푼 맞나요?
맘대로.
아, 마음대로? 음, 알겠습니다. 지금 이 여성분하고 말을 텄어요. 와가지고. 불 켤까요? Let's get it.
네.
오, 나 달고나 만드는 거 처음 봐. 이 오징어 게임 때문에 달고나 만드는 게 엄청 유명해진 거 알죠?
그쵸?
그 프랑스에서 이거 하려고 두 시간 동안 줄 서 있는데 사람들.
음. 할 짓 없네요.
아, 할 짓 없다니요. <laughs> 또 말을 그렇게 하세요. 자, 일단은 설탕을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지지고 볶고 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돼요?
네, 일단 설탕을 설탕 물이 되도록 녹여줍니다.
네. 아,
원래 나무젓가락으로 하면은 더 좋을 것 같은데 없는 관계로.
네. 네. 알겠습니다. 쇠젓가락으로. 자, 호지 친구들, 지금 현재 달고나를 만들고 있는데요. 오, 냄새가 스고이네.
이거 좀 뜯어놔줘.
네. 어떤 거요? 아, 이거요? 이거를 뜯으면 되나요? 자, 뜯겠습니다. 뜯었어요. 자, 이제 소다를 집어넣는 것 같은데, 오, 달고나 냄새가 좀 지리게 오지게 내리게 나네요. 너요?
네, 조금만 넣으셔도 돼요.
너요?
네.
조금이요?
많이 넣으면 크게 부풀어 오르기 때문에.
됐어요?
네, 일단 이 정도 넣고 한번 저어보겠습니다.
네. 와, 달고나 냄새나 진짜. 와, 신기해. 야, 어렸을 때 진짜 많이 먹었는데, 그치?
어렸을 때 저 알았어요?
아니, 몰랐죠. 누구세요?
모르겠어요.
네. <laughs> 우와, 우와. 오! 와, 부풀어 오릅니다. 어, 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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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뭐야. 자, 환풍기 할게요. 우와. 와, 대박. 어, 좀 고수시네요?
많이 했죠, 저는.
언제 했어요? 이렇게 하나가 완성되는 건가요?
네, 하시고 붓기 전에 이 원형풀로 꾹 눌러주셔야 돼요.
네. 네. 어, 눌러주세요. 와, 방금 화재 발생 센서 때문에 약간 당황해가지고 집주인 아저씨한테 바로 전화해서 죄송합니다 했습니다. 자, 호지 친구들, 저희가 이제 모양을 미리 정해야 되는데, 자, 뭐, 뭐 하실래요?
전 토끼 하겠습니다.
토끼요?
네.
저는 그러면 병아리 갑니다. 딴딴딴딴딴 딴딴딴딴딴. 과연 뭐가 나왔을지. 자, 저는 하트, 이 여성분은 사람입니다. 자, 그러니까 이 여성분은 이 사람으로 작업해야 되고요. 저는 이 하트로 작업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와, 저희가 거의 두세 시간 동안 달고나 작업을 했는데 계속해서 못하다가 결국엔 이 여성분이 마스터를 하셔가지고 굉장히 잘 만들었습니다. 일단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떨어뜨릴 수 있으니까 약간 이렇게 굉장히 잘 만들었고요. 바로 한번 게임을 진행해 보겠습니다. 뭐였죠? 하트였죠.
네.
그리고 그쪽이 사람 모양이고요. 자, 그러면은 바로 바늘을 이용해서 작업을 시작할 건데요. 지는 사람은 죽는 거 아시죠?
네.
그리고 죽기 전에 저는 이 바늘로 당신의 눈을
전 당신의 콧구멍을?
어! 자, 하여튼 <laughs> 바늘로 장난치면 안 됩니다. 굉장히 위험하기 때문에 아시겠죠, 여러분들? 자, 그러면 달고나 작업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시죠. Let's get it.
시간 제한은 없는 건가요?
어, 그런 거 없습니다. 우와. 오, 오, 신기한데? 어, 이렇게, 오! 이것이 바로 스킬! 기마리.
이것이 바로 스킬!
음, 저 맛있는데요?
죽을 수도 있는 마당에 아주 여유가 넘치시는구만.
아, 맞다. <laughs> 조금만 우리 다 찍어.
그만해!
아, 생각보다 어려운데? 굉장히 어렵습니다. 아, 여러분들 이때 오징어 게임에서 나온 방법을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혼자. 아, 아, 좋아. 거의 다 했어.
모양 부러진 거 아니죠?
아닙니다, 아닙니다. 오!
저 이거 나오...
나이스. 자, 여러분들 얼마 안 남았습니다. 이거는 제 스킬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잘 보세요. 어떡하죠? 아! 여러분들, 이 여성분 안돼! 깨졌습니다. 저는 그리고 하트를 하트를 완성시켰습니다. 저기요, 고생하셨어요. 어! 뭔 소리야? 어머, 님들, 총, 총소리가 나면서 이 사람 머리가 뚫렸습니다.
진짜였나봐요. 좀 아쉽네요. 웃고 떠들고 해서 좋았는데 사실 고백하려고 했는데 죽었네요. 오진이 친구들 죽었어요. 죽, 죽었습니다. 무서워요. 근데 어마어마한 돈을 준다고 했는데 통장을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헐, 돈이 들어왔어요. 진짜 들어왔어요. 난 이제 부자다. 우리 깐부하지 않을래?